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신천지가 주장하는 것처럼 세례요한은 과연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신한 배도자인가 아닌가에 대하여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로 하신 말씀에 대하여 대환영하여 하나님을 의롭다 하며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하여 칭송하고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즉 무리들이 예수님의 하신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겨서 그 말을 대환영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은 세례요한을 추종하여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무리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하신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의 내용이 세례요한은 자의적으로 행한 인물이 아니라 선지자보다도 더 나은 자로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행하였던 인물이라는 내용이라서 그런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례요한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면 세례요한이 자기들에게 행하였던 세례도 하나님의 일로서 세례를 베푼 것이 되고 그 세례를 받은 자신들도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그 일에 참여한 자가 되게 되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신 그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은 세례를 받은 자신들을 한낱 인간의 사사로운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존재로 만드는, 즉 자신들에게 유리한 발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 무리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대환영하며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하며 칭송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삼십 절에 보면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세례를 받지 않으므로 예수님이 말하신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거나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요한에 대한 그 말씀을 인정하게 되면은 세례가 하나님의 뜻으로 나타난 일이 되어버리니까 그들은 세례를 받지 않아 스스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거부한 사람이 되니 백성에게 하나님을 가르친다라는 종교 지도자로서 체면이 완전 망가지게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백성에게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이지만 하나님의 일을 거부한 일을 해버린 자가 되면은 완전 자신들의 체면은 바닥에 떨어지게 되고 웃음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세례요한도 그가 베푼 세례도 또 그 세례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발언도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냥 그들은 세례요한과 그 세례를 하나님과 상관없는 한낱 인간의 사사로운 일로만 치부하였던 것이었죠. 여기서 세례요한이 거짓 목자인 바리새인과 한편이 되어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도하였다라는 신천지의 그 주장이 엉터리임이 드러나는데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을 말할 때에는 시간상 세례요한이 헤로데에게 잡혀 죽기 직전인 감옥에 갇힌 때였습니다. 즉 신천지의 주장으로는 세례요한이 벌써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도하여 바리새인과 하나가 된 때라고 하는 시기이죠. 이런 세례요한의 인생 끝자락의 시기에 세례요한을 배도자로 나쁘게 말하지 않고 선지자보다 더 큰 자로 하나님이 보낸 자로 세례요한을 좋게 평가하며 또 그는 나의 길을 예비한 자라고 말하며 세례요한을 이용하여 자신을 증거하고 있는 것은 세례요한이 배도자가 아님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세례요한에 대한 평가는 세례요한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하였다라는 점에서 세례요한에 대하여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린 평가입니다. 그 평가가 세례요한에 대한 좋은 평가이니 결국 세례요한은 배도자가 아닌 하나님이 보낸 큰 자와 예수님의 길 예비한 자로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세례요한을 추종하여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그 무리들이 예수님의 세례요한에 대한 발언에 대하여 아주 좋아하고 대환영하는 반응으로도 알 수 있듯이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은 세례요한에 대한 좋은 평가임을 알 수 있고 또 세례를 받지 않는 바리새인들이 그 발언을 매우 싫어하고 거부한 반응으로도 알 수 있듯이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의 예수님의 발언은 세례요한에 대하여 좋게 평가하는 것임을 또 한 번 확증할 수 있습니다. 신천지가 세례요한이 배도했다라는 근거로 이십팔 절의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도 세례요한보다 더 큰 자다라는 내용을 내세우며 봐라, 세례요한이 배도하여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뜻이 아니냐라고 주장하지만 그러나 그 구절의 뜻은 신천지가 주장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 구절은 그냥 초림 예수 등장함으로 인하여 율법과 선지자의 시대가 끝이 나고 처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비로소 사람들에게 임하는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알려주는 시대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 부분은 좀 긴 설명이 필요하므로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세례받은 무리들의 반응과 세례받지 못한 바리새인들의 엇갈린 반응으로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은 세례요한에 대한 좋은 평가만을 담고 있는 내용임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과 팔 절 말씀으로 세례요한이 배도자가 아닌과 또 세례요한 단체가 바리새인들에게 접수되어 바리새인들과 한편이 된 적이 없었다라는 것을 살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내용을 설명하면 이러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눈에 가시 같았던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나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그 말에 귀를 기울이니 백성과 무리들을 두려워하여 예수님을 함부로 못 잡고 하루는 그 눈에 가시 같았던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처럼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니 바리새인들이 그 예수님이 지도자처럼 백성들을 가르치는 일이 부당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당신은 누구의 권위로 이렇게 가르치느냐, 즉 가르치는 정당한 권리가 당신에게 있느냐라고 태클을 예수님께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에 대한 대답으로 세례요한의 세례가 하나님의 뜻으로 행한 것이냐 아니면 사람의 사사로운 뜻으로 행한 것이냐라고 도리어 태클을 건 바리새인들에게 반문을 하였고, 예수님으로부터 이 질문을 받은 바리새인들은 이 질문에 아주 난처해 하였습니다. 이 질문은 바리새인들에게 아주 난처한 질문이었죠. 왜냐하면은 바리새인들은 세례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고 세례요한의 세례를 무시하고 세례요한을 무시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만약 세례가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일이었다라고 대답하면 세례를 받지 않고 세례요한을 거부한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위한 종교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사람들이 되니 자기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전했는데 예수님을 전한 그 일들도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일이 되어 어찌하여 예수님을 믿지 않는가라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신들의 부당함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되고, 반대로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사사로운 일이다라고 예수님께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면 세례요한의 세례의 일을 하나님의 일로 여겨 세례를 받은 무리들을 한낱 사사로운 사람의 일에 동참한 사람으로 몰아버리는 그들에게 모독 발언이 되므로 그 무리들의 분노를 사서 돌로 맞아 죽을까 위태로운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를 거부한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의 세례 요한을 인정치 않고 믿지 않는 입장을 드러내어 놓고 사람의 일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예수님께 모른다라고 둘러대는 대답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대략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과 팔 절 내용입니다. 이 시점은 이미 세례 요한이 헤로데에게 죽은 후이며 신천지의 입장에서는 이미 세례 요한이 배도하여 바리새인과 한편이 되고 바리새인이 세례 요한 단체를 접수하였고 또 세례 요한 추종자들도 바리새인들과 한편이 된 이후의 시점입니다. 그러나 본문 내용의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신경전의 상황을 볼 때에 앞에서 열거한 세례 요한 배도설의 신천지의 주장은 전혀 신빙성이 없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행적을 이용해 자신을 바리새인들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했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떠나고 배신한 배도자의 행적을 이용해 자신을 방어하고 또 바리새인을 공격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야비한 짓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럴 분이 아니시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이용했다라는 것은 세례 요한은 자신을 돕고 정거한 인물로 여기고 있기 때문이고 세례 요한을 자신의 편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이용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리새인이 세례받은 세례 요한의 추종자 무리들을 두려워하여 세례 요한을 깎아내리고 세례 요한이 행한 세례에 대한 일들을 함부로 사사로운 인간의 일이다라고 폄하하여 예수님을 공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바리새인들이 세례 요한의 단체를 접수하여 세례 요한의 추종자들과 한편이 되었으면 왜 그 추종자들의 눈치를 보며 예수님의 물음에 저렇게 무기력한 대처를 바리새인들이 할까요? 반대로 사건 진행 상황을 볼 때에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추종자들은 예수님과 한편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추종자들과 반대적 대항적 자리에 서 있는 입장입니다. 세례 요한의 단체를 접수하여 세례 요한과 한편이 되었다라는 바리새인들이 저런 입장에 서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신천지가 주장하는 세례 요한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신하여 바리새인과 한편이 되고 세례요한 단체도 바리새인들에게 접수되어 바리새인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주장은 다 엉터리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과 팔 절의 내용의 그 시점이 세례요한이 죽은 뒤의 시점이라서 세례요한에 대한 결론적인 모습이 이야기 상황 속에 어우러져 묻어져 나오는 내용인데요. 흘러가는 이야기의 상황에 묻어있는 세례요한의 그 결론적인 모습이 세례요한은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 예수님을 증거한 예수님의 편이었고 바리새인들과 한편이 아니었다라는 것과 또 세례를 받은 세례요한의 추종자들도 여차하면 바리새인들을 돌로 칠 수 있는 상태의 사람들로서 바리새인과 한편이 아니었고, 이런 것을 볼 때에 바리새인들은 세례요한의 단체를 접수한 적도 없었고 도리어 여전히 세례요한을 거부하고 그 추종자들의 눈치를 보며 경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천지의 세례요한의 배도설은 엉터리인 것입니다. 오늘은 신천지 교리 비판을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편에서 다룰 내용은 이번 편에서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신천지가 주장하는 세례요한의 배도설과 바리새인들이 세례요한 단체를 접수했다라는 내용과 더불어 신천지의 배도 멸망 구원 노정순리 교리가 완전히 확실히 끝장나는 내용을 짧게 다룰 것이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